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제가 행복디라고 늘 소개하잖아요. 저는 행복이란 말을 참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행복한 사람은 첫째는 과거에 감사하고, 둘째는 미래를 꿈꾸고, 셋째는 현재를 설레며 살아간답니다. 행복을 찾는데 늦은 나이는 없어요. 도전하라! 그러면 길이 보인다. 두드리라! 그러면 문이 열린다. 행복은 여러분 가까이에 있어요. 사연의 숲에서 찬양을 부르다. 오늘도 행복디와 함께 행복의 문을 힘껏 열어보실까요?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전영수 권사님께서 보내주셨네요. 구십이 세의 친정 어머니께서 얼마 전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셨는데 이틀 정도 살짝 어지럽다고 하셔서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일째 되는 날에는 경로당을 가시겠다고 하셔서 후유증 없이 잘 넘어가시는 것 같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십니다. 이렇게 전영수 권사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요즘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코로나 백신을 맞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계신데요. 친정 어머님께서 후유증 없이 잘 지나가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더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친정 어머님과 형제 자매들과 함께 듣고 싶다고 하셨어요. 우리 전영수 권사님과 권사님의 어머님, 하나님의 지켜주심 아래 더욱 건강하세요. 신청곡 선물해 드릴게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하리 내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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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
아멘. 아, 요즘 힐링타임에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다 힐링타임 가족분들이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받으시는 응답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따님의 진급을 축하하기 위해 장명수 권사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딸의 진급을 축하합니다. 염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딸의 신앙에 감사하며 진급이 계기가 되어 더 열심히 하려는 딸을 격려합니다. 와, 유나 자매님의 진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더 성장하는 유나 자매님이 되시길 응원할게요. 힐링타임의 좋은 소식 앞으로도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신청곡 선물해드릴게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늘을 지은 창조주라. 땅의 소산을 베푸는 자 나는 여호와니라. 나의 의로 부름 받은 자, 나의 찬송을 부르는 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내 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염려치 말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굳세게 하리라. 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너는
최고도 좋지만 최선을 다했으면 최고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과정이 즐거웠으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나를 믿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나를 위한 해는 반드시 뜹니다. 아침이 오지 않는 밤은 없으니까요. 여러분의 하루에 행복한 쉼을 선물해드리고 싶은 시간. 열두 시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